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배우 겸 가수 홍승범입니다. 짜잔! 제가 이제 2021년도부터 홍승범의 닥터봉 봉티비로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여러분, 닥터봉의 닥터는 여러분들의 이 정신적인 그런 의사가 되겠다라는 뜻이고요. 또 봉봉은 여러분들의 봉이 돼서 정말 여러분들이 힘들고 뭐 짜증나고 기쁘고 슬프고 뭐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저에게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대신 좀 화가 나시는 것도 대신 제가 좀 풀어드리고, 또 기쁨은 두 배가 되고 뭐 슬픔은 두 배로 나누는 그런 제가 보이는 라디오, 보이는 TV를 할 예정입니다. 자, 홍승범의 닥터봉의 봉티비 유튜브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올 한 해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요. 내년에는 더 힘차게 출발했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시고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